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집 정말로 좋고 튼튼하고 야무지고 깔끔하고 텃밭도 잘 되어 있고 농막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옆으로 뒤쪽으로 거의 구십 도 방향 전부 다 도로를 끼고 있고 버스 종점 위에 딱 위치하고 있고 물은 정말로 기가 막힌 산내면 우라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냥 눈이 확 트일 정도로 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좋아요. 둘러봤는데 깨끗합니다. 사장님 뭐 얼마나 꼼꼼하신지 깨끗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좋은 거는요, 농기계 있는 거 다 주고 가신답니다. 건조기까지도 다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쫙 내려다 보이는데 이쪽 옆으로는 계곡을 끼고 있습니다. 이쪽 옆에, 이 땅 옆에 바로 계곡을 끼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 풍경 둘러보시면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우라리입니다. 지목, 대지랑 전, 예, 두 개로 되어 있으면서 면적 같은 경우는요, 대지는 백구십구 점 오 평이고, 예, 전은 이백이십구 점 오 평, 도합 사백이십구 평이라는 거, 거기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야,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요, 이제 일반 목조 구조로 집이 지어져 있으면서 이십오 점 육 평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날 태어났습니다. 보시면 안에도 기가 막히실 겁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집을 먼저 보여주시면 여러분들 집만 보고 나가실 거죠? 제가 텃밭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참. 여기 뒤쪽에 길 보이시죠? 여기 길 있고, 이거 농막 포함입니다. 농막 포함. 요렇게 텃밭이 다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밑에 고추밭도 다 포함입니다. 예, 여기 멍멍이가 있는데 멍멍이 앞에 여기 고추밭 요거 대지입니다. 예, 그리고 단차를 여기 하나 주고 여기 하나 줬습니다. 예, 그래갖고 단차를 대략 요 부분 같은 경우는요, 일 미터 약간 높여가지고 주차 당연히 요까지 들어올 수 있게 가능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예, 여기 단차 석축으로 작업하시고 올려놓고, 그 다음에 집은 그 위쪽으로 해서 칠십 전 올려갖고 집을 지어놨습니다. 자, 여기가 버스 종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경주에서 오는 버스가 여기로 와서 돌아서 나가는 여기가 버스 종점이라는 거. 어, 강아지도 맞답니다, 여러분들. 자, 길이 이렇게 포장이 딱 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지. 그 다음에 입구 쪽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담을 이쁘게 다 쌓아두셨습니다. 그리고 이 집하고 이 집하고는 단차 차이가 제법 나기 때문에 이 집은 지붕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예, 그리고 요 끝에 부분을 해서 여기서부터 저 위에 끝까지는 계곡을 끼고 붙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텃밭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유, 야무지게 손 정말로 많이 보셨죠? 관리기도 큼직한 거 있고, 농막 안에 농기계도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두루루룬 뚜룬 보이시죠, 여러분들? 우와, 모든 농사기구 없는 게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텃밭 이렇게 보이시죠? 텃밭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뒤쪽으로 마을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우라교회 맞죠? 예, 우라교회. 이렇게 길 바로 옆에 붙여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 이쪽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옆에 이게 도로보다도 약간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중간에 우수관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 넘어 오바이트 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고 계시죠? 자, 저쪽 끝에 제가 한번 가볼게요. 농사 지으면서 여러분들 전원생활 해가면서 좋습니다. 왔다 갔다 하기. 자, 계곡 보이죠? 계곡물 쭉 흘러내려간 거 보일 겁니다. 물 깨끗합니다. 이 부분. 그리고 여기 다 사면이 좀 심해요. 여기다 여러분들 뭐 시간 나시면 여유있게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갖고 요것도 같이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경계 여기 보이시죠? 석축 싸놓은 부분 요렇게입니다. 땅. 자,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자, 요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보이시죠? 계곡물 진짜 좋아요. 제가 계곡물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경계면 다 보이시죠? 이렇게 경계 이렇게 되어 있고, 계곡물 물 쫄쫄쫄쫄쫄 흘러내려가죠. 자, 경계 요렇게 해갖고 저 위에 도로로 해가지고 여기 여러분들 농막 보이셨죠? 그 다음에 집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입구 쪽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로 가서 저쪽으로 해서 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유 되시는 분은 요거 사셔갖고 요 앞쪽에다가 뭐 데크 좀 더 깔고 이래갖고, 예, 글램핑장에도 나쁘지 않겠어요. 계곡물도 있고, 예, 버스 노선도 되어 있고, 위치도 가깝고, 경주에서 여기는 정확하게 한 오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예, 제가 경주 쪽에서 이쪽에 딱 들어오니까 오 도 정도가 여기가 더 낮아요. 자, 도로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길에서 바로 올라올 수 있게 여기 포터 있죠? 이쪽에서 차 안으로 되면은 저 안에까지 차는 다섯 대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집 보이시죠? 깨끗하고 야물게 지어놨습니다. 자, 뒤쪽 경계 보여드릴게요. 여긴 주방 쪽에서 나올 수 있게 되어 있다라는 거 표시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오수관 여기 되어 있어요. 자, 뒤쪽으로 보이시죠? 정화조도 잘 묻혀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경계로 담을 다 싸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큼직한데요. 집은 또 엄청 야물게 지어 주셨습니다. 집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데크 보이시죠? 데크 요번에 와, 여기 사장님께서 또 깨끗하게 다 칠해 두셨어요.
자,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문을 열고요. 좌측에 신발장, 그 다음에 삼중 슬라이더 되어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요, 거실하고 주방이 다 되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손 볼 거 하나도 없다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공간, 세탁실도 얼마나 잘 해놓은지 보십시오. 보이시죠? 와, 진짜 잘 해놓으셨다. 선반도 다 만들어 두셨어요. 자, 그리고 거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보이시죠? 예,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이시죠? 예, 딱 바로 식탁까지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냉장고 들어가는 부분까지도 다 만들어 두셨고요. 디귿자로 주방을 만들어 두셨어요. 보이시죠? 예, 그리고 천장은 목조로 마감을 해 두셨습니다. 소방시설까지도 잘 되어 있다는 거 이렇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나눠집니다. 자, 우측에 욕실 큼직하죠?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은요, 여러분들 붙박이장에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예, 한옥풍이 딱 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전원 생활하기에는 뭐 부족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마당 안에서 다 정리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원하게 안에까지도 다 보여줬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다, 여러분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궁금한 거는 주저 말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산내면 우라리에서 여러분들께 넓은 토지와 예, 튼튼하고 야물게 지어진 집까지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도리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